예, 잘 보셨나요? 예, 세 개 부서가 한꺼번에 우리 수련회하고 성경학교를 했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세 개를 다 틀면 1, 2부 예배 때 힘들겠다 그랬더니 세 부서가 가위바위보를 했어요. 청소년부가 이겨서 <laughs> 1, 2부 때 상영을 했고, 그리고 이제 우리 초등부와 유치부가 오후 예배에 이렇게 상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물심양면 또 여러 가지로 애써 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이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아들도 성경학교를 마치고 오더니 그러는 거예요. 아빠, 성경학교는 언제 또 해? 여름에 또 하지? 빨리 해야 되는데. <laughs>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개학특별 새벽기도회 가운데에는 우리 초등부 학생을 보니까 부모님이 우리 교회를 다니시지도 않는데 4학년 학생이 혼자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 예배를 나오고 가더라고요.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다 우리 사역자들과 또 우리 교사들의 정말 애쓰고 수고하는 그런 속에 우리 자녀들이 자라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1장 28절 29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1장 28절 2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을 복음의 일꾼, 교회의 일꾼으로 소개를 했지요. 그러면서 이 일꾼으로서 해야 할 세 가지 역할을 말했습니다. 첫 번째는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교회를 위하여 육체에 채우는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말씀을 충분히 열어서 비밀로 감춰졌던 것들을 다 드러내게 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배우게 될 것입니다. 우리 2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채우려 함이니. 아멘. 예. 이 말씀을 어떻게 보면 저 같은 목회를 하는 목회자들에게 1차적으로 적용되는 이야기겠지요. 그런데 또 한편 모든 복음과 교회의 일꾼들에게 요청되고 있는 사항이라는 거예요. 이 역할, 그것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느 정도까지 완전하게 세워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에 대한 어떤 기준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성경이 말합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이에요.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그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를 수 있도록 우리가 완전한 자로 세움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자들은 이 일을 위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을 양육하기 위해, 또 주의 말씀을 먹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애쓰는 것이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성도들도 어떠한 목표가 필요하겠지요? 그 목표라는 것이 결국 무엇이 되는 거예요? 내 삶의 목표와 방향, 이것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삶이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주의 백성 삼아 주시고, 우리는 그래서 뭐라고 불려요? 우리들은 성도라는 이름으로 불려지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함 받았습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의 공로 때문에 손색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이유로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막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모든 것을 우리는 이제 상속할 수 있는 상속자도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에 단번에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느냐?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아직 그 죄의 속성들, 죄의 뿌리가 남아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가 예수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성장을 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성장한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계속 배워온 대로 말씀을 우리가 늘 묵상하며 그 말씀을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내가 그 말씀 속에 감춰진 그 비밀들을 알아가는 것이지요. 그것을 알아감으로 내가 누리는 것이 되어져야 해요. 다시 말해서 무엇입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우리는 다 인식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아멘. 아멘이라고 하시는데 과연 내 삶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신분을 누리고 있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그 영광을 누리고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믿음이 그렇게 자라났다고 한다면 내 삶 속에서 내가 모든 삶의 영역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느낄 수 있어야 돼요. 그 감사함이 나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 어때요? 내가 은혜가 충만할 때는요, 밖에 나가면 어떻습니까? 자연을 봐도 어떠한 현상들 하나하나를 봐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이것을 만들어 주셨고 내가 즐거워할 수 있도록, 내가 기뻐할 수 있도록 이 모든 것들을 열어주셨다라는 그 감사함이 나에게 넘쳐나지 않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내 믿음의 분량이 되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분량에 이를 수 있도록 내 삶이 늘 그렇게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자라나게 되어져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그 믿음이, 신앙이 자라나고 있는 것 우리들은 어떻게 알 수 있는 것입니까? 아이들을 한번 보세요. 우리 자녀들, 우리 손주들 이렇게 바라보면 이 아이들이 자라나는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이 아이들이요, 참 순진해요. 저기 있는 저기 우리 효준이, 하담이 예배드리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 모습을 한번 보세요. 지금 예배 시간인데도 마냥 즐겁잖아요. 모든 게 즐거워요. 그리고 막 이렇게 떠들다가도요, 사탕 하나 주면 어때요? 그냥 좋아해요. 그냥 좋아해요. 사탕 하나면 모든 게 해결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요, 아직까지는 이 세상 속에 사는 것들이 익숙치 않기 때문에요, 쉽게 돌부리에 넘어지기도 하고 잔가지를 밟아서 넘어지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그 신앙생활을 계속해서 영위해 나가고 있지만 내가 연약할 때는 나 또한 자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저 시험 들었어요, 그런 말을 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시험에 드는 것입니까? 왜 자꾸 우리가 넘어지는 것입니까? 그것은 뭐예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요. 첫째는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내 온전한 믿음을 세우기 위해 애쓰고 있는데 주변 환경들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자꾸 나를 넘어지게 할 때겠지요. 또 반면에 반대는 무엇입니까? 내가 아직 그 믿음의 분량이 되지 않아서 다른 믿음의 사람들과 부딪힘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시험과 상처일 수 있겠지요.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우리를 실족하게 하고 시험에 들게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무엇입니까? 우리가 자라난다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내가 의연하게 이겨낼 수 있도록, 대처할 수 있도록 내가 더 믿음으로 성장해 나가는 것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믿음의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흔들어도 넘어지지 않아요.
발로 차도 넘어지지 않아요. 교회의 어떤 일들 때문에 내가 그것으로 시험들지 않아요. 그 사람의 어떤 삶 속에서 어려운 일들이 나에게 닥쳐올지라도 그 일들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항상 변함없이 주님을 바라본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 있지요. 동대전교회에서 지역장, 우리 심방을 저랑 같이 다니시는 분이 이 심방을 나가야 되는데 못 나오셨어요. 아프시대요. 그러니 어떻습니까? 먼저 가서 이분을 심방하려고 갔어요. 띵동 누르는데 벨이 안 눌려요. 고장 났나 봐요. 빌라 4층인데 획획대고 올라갔는데 벨이 안 눌려요. 그냥 갈 수 없잖아요. 그렇죠? 4층까지 올라갔는데 문을 열어봤는데 문이 열리는 거예요. 왜 문이 열리네? 그리고 권사님 그러면서 머리를 디밀었는데 찬송 소리가 들려요. 감기 몸살이 걸려가지고 아프신데도 불구하고 이 아랫목에 이불을 둘러쓰고 거기서 찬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고난이 찾아왔지만, 나를 이 건강적인 것으로 힘들게 했지만 이것이 나를 흔드는 것이 아니라 이것조차도 내가 믿음으로 이겨내기 위해 애쓰는 모습, 그것이 바로 정말로 그 장성한 분량의 그 신앙이 이른 모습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성도의 자질과 품성을 다루는 부분들이 있지요. 그 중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성품이 무엇입니까? 인내. 그렇죠? 참는다라는 것, 인내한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우리 주변에 보세요. 요즘 정치에 나오는 일들을 보면요, 다 내로남불이고 또 무엇입니까? 다 배신. 항상 정치를 같이 했던 자기의 어떤 동지와도 같은 사람을 어떻게든 그 사람을 끌어내리고 배신해서 자신이 올라가기 위해서 애쓰는 일들, 그러한 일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을 바라보며 손가락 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들 또한 어떻습니까? 직장에서 내가 승진하기 위해서 나와 경쟁에 있는 어떤 사람을 내가 모함하거나 그러한 일은 있지는 않았습니까? 여러분, 또 그러한 일을 내가 겪지는 않았습니까? 이 일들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내가 인내하는 것이겠지요. 이 일들을 바라보며 우리가 생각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 내 안에도 그 죄의 뿌리가 남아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세상 속에도 아직 여전히 이 죄의 모습들이 관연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일들 속에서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정말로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의 신앙이 자라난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 안에서 반드시 우리는 아까 그 권사님과 같이 세상 속에서 빛난 모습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죄의 속성 안에서 계속 살아가겠지만 내가 연단되고 훈련받음으로 인하여서 나의 모습이라는 것은, 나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은 다른 이들과 구별되며 그 모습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바로 그런 자리예요. 우리는 정말로 우리가 건강하게 정말 자라났을 때 우리의 이 건강함을 통하여서 세상에 우리가 드러나기 시작하며 세상이 복되게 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가 세상을 향해 축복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겠습니까? 온전한 성도들을 세상 가운데 내보내는 일, 이 일들을 통하여서 세상이 우리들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더욱 복되게 되어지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성도는 어떻게 자라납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하면 잘 자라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28절에 이야기해요. 우리 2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아멘. 네. 각 성도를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해서 성경이 보여주는 방법은 복음의 진리를 가르치는 것이에요. 여기 말씀해 보니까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그가 누구겠어요? 예수님. 예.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우리 이 성도들이 복음의 진리 안에서 자라나야 되는데 그 세 가지 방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전파하는 것. 오늘날로 말하면 설교하는 것, 선포하는 것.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목회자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선포하는 것, 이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나의 생각과 이념을 여러분들에게 심어주는 것이에요? 교회의 어떤 교육 방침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말씀에 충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되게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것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동의를 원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그것을 좋아요 하는 것들만 제가 전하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대로, 감동을 주시는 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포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선포함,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받아들이는 이가, 다시 말해서 성도들이 순종하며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내 삶을 바꾸어 주시는 것이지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자라날 수 있도록 역할하여 주시는 것이지요. 왜? 말씀은 주의 것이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 안에서 나의 생각으로 이것은 옳은 것이고 이것은 옳지 않다라는 판단을 가질 때 내가 그 말씀을 판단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말씀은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그 말씀으로 변화될 수 없는 거예요. 왜요? 아직까지도 나의 주인이 나이기 때문에. 여러분, 많은 성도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일 때가 많지 않습니까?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말씀을 선포하면 사람들이 끄덕끄덕하면서 뭐라고요? 이건 김권사한테 하시는 말씀이네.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이 말씀 가운데 내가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듣기 위해 내가 온전히 내 마음을 열고 내 생각의 틀을 깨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 나를 빚어 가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각 사람을 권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권면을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권면한다라는 것은 허물과 악을 드러내어 돌려놓다, 바로잡다, 이런 이야기예요. 다시 말해서 잠깐 잠깐 내가 쉽게 그러면 안 돼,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강권하여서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지체들이 하나님 앞에 그 삶이 잘못되었음을 온전히 인정하고 다시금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권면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자기중심적으로 감성적으로 자꾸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판단함에 있어서 나 중심적으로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교인들 또한 세상에서 살다 보니 마치 그것이 옳은 양, 세상의 방법이, 세상의 어떤 그 룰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되어지고 내 삶 속에서도 아직 나의 그러한 모습들을 버리지 못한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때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 우리가 서로를 권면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 나의 생각, 내가 경험한 것, 이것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정말 주의 말씀을 통하여 깨달았고 내가 변화되었던 그 모습 그대로 우리 성도들에게 서로가 서로를 권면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권면을 받는 자는 내가 겸손하면 그 권면을 받아들이겠지요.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그 권면을 받아들일 때 우리 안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서로의 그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시선으로 상대방을 바라봐주고 또 상대방을 가르쳐주고 서로를 권면할 때 그 안에서 우리에게 다시금 말씀으로 변화되는 삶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은 이렇게 우리를 바른 자리로 이끌어 가는 것이에요. 세 번째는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설교자들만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또한 어떻습니까? 우리가 셀에서 셀 리더로 강사로 여러분들이 세워지고 우리의 이 지체들 셀원들에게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합니다. 이럴 때 여러분, 말씀을 가르치는 자에게 이 말씀이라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위가 있는 거예요. 내 권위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자꾸 내 이야기를 하면 뭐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듣지 않게 되겠죠. 그러나 주의 권위를 가지고 내가 말씀을 선포하면 모두가 다 듣고 그 가르침을 따라가는 거예요. 또 거기에 내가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습니까? 셀이 더 돈독해지고 또 그 나눔을 통하여서 서로를 가르치고 격려함을 통하여서 이 셀이 더욱더 부흥할 뿐더러 우리의 삶이 더욱더 주의 은혜로 풍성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힘을 다해서 진리 안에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우리의 이 사고와 경험의 테두리 안에 가두어 놓지 않고 말씀이 우리의 이 생각과 경험을 넘어서 그 사고의 틀을 깨뜨려서 우리가 자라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는 지체들이 하나하나 깨닫도록 우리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가르치고 바로잡아주면서 복음의 진리 안에 우리 모두가 자라가야 할 것입니다. 나아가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성도가 자라나기 위해서 복음의 진리만 중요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또 여기에 따라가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진리를 통해 자라되 이 누군가 돕는 자들의 수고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28절 하반절과 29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함께 읽습니다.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여러분, 이 골로새 성도들이 자라나기 위해서 지금 이 거짓 선생들이 교회 안에 들어왔고 교회가 혼란하니까 어떤 거예요? 이 바울이 이들을 위해 애써 편지를 쓰고 그들을 또 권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의 수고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와 같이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도요, 신앙이 자라고자 하는 자들이 자신 스스로 무엇인가 노력한다고 해서 그들이 엄청난 성장을 가져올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요, 먼저 된 자들이 이들을 도와주는 수고가 뒤따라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보세요. 우리의 자녀들이 이번에 이렇게 수련회와 성경학교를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먼저 된 선배들이 이들에게 수고를 다하였기 때문이겠지요. 다시 말해서 교사들이 애쓰고 수고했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이들에게 먹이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겠습니까? 이들과 이러한 행사를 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준비를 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세워졌던 교사들조차도 누군가가 이들을 가르치지 않았겠습니까? 저는 그 모습들을 많이 봤어요. 이 어떤 청년들이 지나가서 제가 이제 뭐 온 지 5년 정도 됐으니까 잘은 모르는데, 아, 저 청년 참 열심히 한다 그러면 우리 권사님들이 내가 초등부 때 가르쳤어. 어느 장로님도 내가 누구 장로는 어렸을 때 내가 가르쳤지. 이건 뭐예요? 장로님으로 세워지기까지, 또 훌륭한 청년으로 자라기까지, 여기에는 우리 권사님들, 우리 또 장로님들, 수많은 교회의 어르신들이 애쓰고 수고하여서 이들을 위해 기도하였던 이 수많은 것들이 쌓여졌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들은 아니겠습니까? 식당에서 밥을 먹는 것도 그래요. 여러분, 밥 한 끼 먹는 게 남자들은 쉬운지 알지만 우리 여자분들 매번 이 식당에서 수고하시면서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어떻게 하면 한 번 더 안 할까, 그런 생각들도 우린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수고함이 있기 때문에 교인 모두가 즐겁고 기쁘게 그 식사를 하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이렇듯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끊임없이 수고하고 애썼던 모든 것들이 쌓여졌을 때 어떠한 부분 속에서도 하나님 그들이 노력했던 이 부분들을 통하여 우리의 성도들이 이렇게 자라날 수 있었고, 이러한 예배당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었던 그러한 일들이 된 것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또 기억해 보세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순간들이 이렇게 오기까지 그들의 그 수고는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정말로 힘든 일이었을 텐데 지금 권사님들을 또 우리 장로님들을 심방하면서 그때 정말 힘드셨죠? 다시 돌아가면 그렇게 수고하실 수 있겠어요? 라고 할 때, 아, 이젠 못해요. 안 해요. 제가 그때 다시 돌아가면 하지 않을 거예요. 이런 분들이 있으실까요? 그렇지 않아요. 다 그때가 좋았어요. 그때가 좋았어요. 지금같이 수련회를 가면 다 모든 것들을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지만 솥단지를 다 들고 가서 하나하나 일일이 끓여서 다 먹었어야 했던 그러한 시대였지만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갔던 수고가 힘들지 않았고 즐거웠다라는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이 모든 수고 안에는 여러분, 나의 어떤 노력만 들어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나에게 이 수고를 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힘든 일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예수께서 육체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 고생하셨고 그 수고하였던 그 고통당하셨던 이 모든 것들이 나의 이 고난의 모든 여정 속에서 내가 느껴지는 것 아니에요? 말씀 속에서 느꼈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것이 나의 어떤 이 고된 이 사역의 순간들 속에서 내가 감사함으로 느껴져 나오게 되는 것 아니냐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공짜가 없으시고 정말로 내가 나의 이 수고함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이 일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이 내 마음속에 온전히 박힐 수 있도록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요즘 시대를 바라보십시오. 사람들이 수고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재정부 한 명을 구하는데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헌금위원 한 명 세우는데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약삭빠르게 어떤 그 결과물만을 내가 얻으려는 모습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안에는 성령의 역사하심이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내가 주님 앞에 나의 그 힘든 모든 것들을 무릅쓰고 애쓰고 수고하며 나아갈 때 주께서는 나에게 그 힘든 상황 속에서 주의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정말 주님의 그 은혜의 순간들을 체험케 하시고 부활의 영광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각 사람들을 정말로 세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의 그 복음의 진리 안에서 사람들을 세워나가도록 말씀하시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나아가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말씀 안에서 그 진리 안에서 우리가 온전히 서며 주의 말씀을 선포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나아갈 뿐더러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지체들에게 늘 언제나 그들의 삶을 서로가 권면해주며 우리의 지체들을 세우며 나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바른 주의 말씀을 내가 배웠다면 나의 삶 속에서 우리의 지체들에게 그 말씀을 가르치는 일들, 서로가 또 그 가르침을 우리가 온전히 받는 일들, 이것이 우리의 모든 셀 안에서 우리의 교회 모든 공동체 안에서 있어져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온전한 수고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 모든 것들은 완벽하게 이루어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가 정말로 봉사함을 통하여 수고함을 통하여서도 주의 은혜를 충분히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기를 원하고 우리가 자라나기를, 신앙의 분량이 자라나기를 원하며 많은 주의 사람들을 이 땅 가운데서 불러 세우기를 원하는 여러분들에게 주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성령님의 이끄심으로 누군가 힘을 다한 수고를 다함으로 우리 공동체가 건강하게 세워졌음을 바라봅니다. 세상은 혼자 열심히 해서 나 좋은 일을 하지만 우리 교회 공동체는 누군가의 힘을 다한 수고로 다른 사람이 잘할 뿐 아니라 수고한 이도 같이 잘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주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우리가 그 은혜로 값없이 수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듯 누군가가 땀을 흘리고 수고하여 자라고 있고 그 수고의 은혜가 흘러넘쳐 복을 누리는 것이 우리 공동체의 원리이기에 이제 우리가 믿음의 선배들의 그 수고와 헌신을 기억하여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를 애쓰며 교회 공동체를 위해 헌신과 수고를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